편집을 잘하는 법. 감을 먹으면서 편집을 하시면 감이 늘어서 감각이 좋아진다고. 야, 쿠맹님 큰일 날 뿐이네. 오호, 부장님도 안 할 개그를 한다. 네, 다람쥐아님 만원 고맙습니다. 전쟁이 나서 놀란 양이 우는 소리는 워메 워메. 아, 아, 진짜. 프랑스 세탁소 아저씨가 일하면서 하는 말은 마르세유라고. 아, 아니 저분이 근데 만원짜리 개그기 때문에 웃어드려야 된다. <laughs> 네, 우리나라에서 양 키우기 왜 어려운지 아세요? 양도 소득세 내야 해서 그런데요. 라고. 아, 아, 양도소득세라니. 양도소득세. <laughs> 야, 양도소득세라니. 이 세상에서 제일 쉬운 숫자는 십구만. 죄송요. 라고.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왜 그래 진짜. 십구만이 뭐야 십구만이. 홍이왕진 이천 원 감사드리면서, 네, 인천 앞바다의 반대말은 인천 엄마다. 양도소득세는 생각보다 어, 괜찮았던 것 같아. 파엠 물량 부족 실화입니까? 젤다 이후 제일인 듯. 그러니까 지금 파이어 엠블렘이 살 수가 없대. 이게 무슨 일이야? 와, 정말 인기가 많더라고요. 저는 놀란 게, 아니 티비 광고가 파이어 엠블렘 광고를 뭐 이렇게 많이 때려요? 아니 티비 틀 때마다 나와.
파이어 엠블렘 풍화설월.
아, 저희 제가 야구를 좀 자주 보는데 진짜 뻥 안 치고 회 끝날 때마다 나와. <laughs> 야, 광고비를 도대체 얼마를 썼길래 파엠 있어요 막 이렇게 문의를 하시는데 없어가지고 어, 물량을 못 줄 정도래. 그 정도래요. 유튜브가 아니라 편집 고수시자늠이라고 하셨는데 편집 뭘 고수입니까 제가. 편집은 툴은 가르쳐드릴 수 있어요. 툴. 툴은 어렵지 않죠. 툴 가르쳐드리는 거. 근데 문제는 편집이라는 건 툴로 하는 게 아니다. 센스, 컷을 고를 수 있는 센스가 정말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편집을 배우고 싶으시면 가장 좋은 방법은 많이 보세요.
나 좀 빼줘.
뭐 영화라든지 아니면 뭐, 뭐 광고 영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보시면은 그 영상들이 어떻게 구성이 돼 있나, 그리고 이 장면 다음에 이 장면이 붙으니까 정말 효과적인 어, 장면이 구성이 되는구나, 어, 연구를 해보시면 어, 그러면 어, 아마 충분히 어, 나중에 되면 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편집은 많이 해보셔야 돼요. 이거는 뭐 처음에 시작한 사람이 편집 잘하는 사람 없어요 거의. 음.